대부분의 미용 시술도 주사 바늘 자국은 남을 수 있지만 입을 벌릴 때마다 소리가 나거나 이를 진단하는 자가 진단법이 있습니다. 이 근육도 동일하게 눌러주셔서 마사지하면 근육이 이완되면서 턱 통증이 이제 호전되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원장님.
네, 안녕하십니까.
제가 요즘 하품을 크게 하거나 좀 큰 음식을 먹을 때 턱이 좀 아픈 증상이 있었는데 제가 씹을 때마다 딱딱 소리가 나고 그렇거든요. 근데 이게 왜 그런지 혹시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보통 턱 관절을 이루는 근육이 총 4개가 있습니다. 제일 위쪽에 측두근, 아래쪽에 교근이라고 하는 근육이 있고 안쪽에 외측 익상근, 그리고 내측 익상근, 이렇게 총 4개의 근육이 씹는 동작에 관여하게 됩니다. 근육에 대해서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면 측두근은 이제 턱을 뒤로 당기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익상근은 턱을 앞쪽으로 당기는 역할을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교근이라고 하는 근육이 있는데 이 근육은 턱을 닫는 역할을 해서 이런 씹는 역할에 가장 중요한 근육이 되겠습니다. 이 근육들은 서로 다른 방향으로 이제 턱 관절을 당기기 때문에 한쪽 근육이 과도하게 수축되게 되면은 관절 사이 간격이 점점 좁아지면서 입을 벌릴 때마다 소리가 나거나 씹을 때마다 불편한 증상이 발생하게 됩니다.
왜 안 좋은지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이것도 턱 관절의 관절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관절 사이의 간격이 좁아지면서 마찰이 증가해서 그로 인해 염증이 생기고 통증이 생기는 이런 증상을 의미하는 건데, 통증을 지속적으로 방치하게 되면은 관절염이 더 심해지면서 염증이 만성화되고 만성적인 턱 통증을 유발할 수 있게 됩니다.
치료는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는 건가요?
그래서 과도하게 수축된 근육들을 이완시키기 위해서 다른 근육에 주사하는 것과 동일하게 근육을 이완시키는 주사 치료를 하게 됩니다.
거기에 따로 흉터가 남거나 부작용은 없는 걸까요?
부작용은 일반적인 주사 치료와 동일하게 주사로 인한 통증이 이틀에서 3일 정도 지속될 수가 있고 멍이 들 수가 있는데, 스테로이드를 사용하지 않는 주사이기 때문에 전신 부작용은 존재하지 않고 대부분의 미용 시술도 주사 바늘 자국은 남을 수 있지만 일주일 내외로 이제 다 호전이 되기 때문에 큰 부작용은 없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저는 이제 음식을 먹을 때도 그렇고 제가 원래 좀 입을 크게 벌리는 습관이 있어서 대수롭지 않게 생각을 하거든요. 어느 수준까지 소리가 나거나 아프다고 느껴야 병원 가서 그렇게 치료를 받아야 될까요?
소리가 나는 증상으로 내원하시는 분들도 있고 소리가 나지 않는데 통증만을 호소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이를 진단하는 자가진단법이 있습니다. 턱 관절 사이에 입을 벌리다 보면은 쏙 들어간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을 눌렀을 때 이제 통증이 발생하시는 분들은 어느 정도는 턱 관절 자체에 염증이 있어서 소리와 통증을 유발하는 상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소리뿐만 아니라 통증을 호소하시는 모든 분들은 주사치료로 빠르게 호전될 수 있기 때문에 참지 마시고 내원하시면 되겠습니다.
굳이 이걸로 병원을 안 가겠다고 생각을 들 때 혹시 집에서도 할 수 있는 스트레칭이 있을까요?
스트레칭이라기보다는 이 근육 자체를 마사지하는, 이완시키는 것이 턱관절 통증에 도움이 됩니다. 익상근은 이제 저 안쪽에 있는 근육들이기 때문에 외부에서 마사지를 하기가 쉽지 않지만 교근과 측두근은 쉽게 마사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교근에 대한 마사지를 하게 되면은 양쪽 아래턱 끝에서부터 앞쪽으로 나와 있는 이 도톰한 근육, 턱을 앙 물었을 때 양쪽으로 도톰하게 튀어나오는 부분이 있습니다. 양쪽에 이 근육이 있는데 양손으로 지그시 10초가량 눌러주시게 되면 빠르게 이완시킬 수가 있습니다. 또한 측두근은 이제 말 그대로 머리의 옆쪽에 있는 근육이라서 이 근육도 동일하게 눌러주셔서 마사지하면 근육이 이완되면서 턱 통증이 이제 호전되게 됩니다.
턱 관절을 지키기 위해서 꼭 지켜야 할 습관 같은 게 있을까요?
단단한 음식을 무리해서 씹어 드시는 것을 좀 피하시고 질긴 음식을 즐겨 드시는 게 턱관절 통증을 악화시키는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식습관의 변경이 턱 통증을 예방하는 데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요즘 UFC를 좀 즐겨보는데 투기 스포츠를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잖아요. 외상에 의해서 내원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라 생각하는데요. 혹시 그런 외상도 정형외과적으로 진료를 받으면 치료가 되는 건가요?
근육과 힘줄에 발생하는 타박상뿐만 아니라 아래턱, 골절과 같은 증상들이 통증을 유발시킬 수 있기 때문에 엑스레이 촬영과 필요하다면 CT, 초음파와 같은 검사를 시행하여 손상의 정도를 확인하고 그에 맞춰서 치료를 하는 것이 턱 통증 호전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원인 모를 턱의 통증과 입을 벌렸을 때 또는 씹을 때 소리가 나는 증상이 있는 환자분들, 턱을 움직이는 근육에 문제가 있는지 확인을 해보시고 문제가 있다면 마사지를 꾸준히 하신 후에 통증이 지속된다 하시면 주사 치료를 하는 것이 빠른 통증의 호전을 위해 중요할 수 있습니다. 턱 관절 건강을 잘 지키시기 바라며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